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여기 안녕하세요.
호주 인사해. 안녕하세요.
네, 열쇠가 있는 여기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<laughs> 네. 네, 보시면 열쇠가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7개가 있는데 보시면 요 페레로 로쉐, 그리고 요거는 프로틴, 그리고 과자, 이거는 그 폴딩 박스래요.
네, 교니가 좋아하는 페레로 로쉐, 여기는 뭐 단백질, 프로틴바, 그 다음에 과자랑 오, 뭐야 이게? 어허, 자, 여기는 이제 강아지 간식, 그 다음에 이게 신기해요, 이게.
디즈니가 총 몇 20개나 들어있대요.
와, 엄청 큰 디즈니 퍼즐 컬렉션이라고 합니다.
네, 그리고 요거 해가지고 일단 8번이 제일 탐나는 상품이거든요.
네, 저 젤리까지. 네, 일단 2번이 이렇게 저희가 테스트하면서 일단 걸어 넘기긴 했거든요.
네.
근데 뭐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8번을 목표로 한번 계속해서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저번에 한번 여기서 했었을 때 이제 약간 좀 세팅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이제 한동안 안 왔었거든요.
네, 자, 과연 요즘은 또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잘 됐으면 좋겠네요. 그렇죠?
오, 좋아요.
일단 여기까지 좋아요. 시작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만. 오케이, 각도도 또 좀 바뀌어줬고. 아, 잡아야 되는데.
아, 이거 집게가 안 온다.
조금만 오른쪽으로 가서. 좋아요.
걸렸다.
한 방에 넘겨줘야지 이거는.
샤라라.
나이스.
나이스!
자, 8번 바로 도전해 볼게요.
근데 8번은 확실히 좋은 건가 뭔지 꿀망이 다 옆에 깨져 있어가지고 약간 좀 끼기 어렵게 되어 있거든요.
꿀망이 좀, 그쵸. 이러면 이제 끼워서 넘겨야 되는데
어? 운은 아니긴 한데.
그러기가 이제 좀 어려울 수 있죠. 아마 박스는 제가 봤을 때 안 잡힐 것 같긴 하거든요. 박스 잡아서 넘기면, 네.
근데 또 혹시 모르니까.
박스 잡아서, 아, 역시 박스 잡아서 넘기면 초베스트긴 하지만 안 되면 꿀망을 잡는 걸로 끼워야죠.
네.
이거는 꿀망을.
맞아. 오! 오, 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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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!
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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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 오, 핵이득인데?
갖고 싶어, 이거.
알았어, 알았어. 좋은데요?
저거 집에서 같이 퍼즐 탁 맞추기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, 그림들이 너무 좋고?
자, 일단 1단계 올리고요.
아, 아.
이건 붓터치 할만하죠? 살짝 벌릴 수 있기 때문에.
오! 타입 벌써 눌렀을 텐데.
아, 네, 자, 10,000원 더.
살짝 오른쪽 와야 되나?
살짝 오른쪽.
뒤에 안 걸리게 조심.
알겠습니다. 뭐야?
어휴.
이거 뭐야? 안 쳐졌어, 지가 갑자기. 다시요. 이제 안에 이게 지우개가 있기 때문에 쉽게 나오진 않거든요. 왜요?
나이스!
나이스!
근데 우리 저번에 했을 때보다 조금 잘 나온 느낌이다.
그러니까 좀 낫다, 저번에보다는.
아니면 그때 우리가 운이 없었던 거나 아니면 세팅이 좀 바뀌었다거나.
아니야, 아니야. 그때는 세팅이 좀 안 좋았었어, 확실히. 조금 다시 좋게 바뀐 것 같아요.
9번 요 프로틴.
프로틴바 간다.
좋아요.
일단 앞에까진 갔네요.
껴서 넘기면 좋지만 요리조리 해서 넘어가면 베스트인데요.
그냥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도 있잖아.
아, 너무 아쉽고.
9번 앞에 안 돼 혹시? 살짝 떠있긴 하거든 지금.
알았어, 알았어. 한번 해보자. 박스부터 넘기면 100% 성공이라서 좋긴 하거든요. 근데 아마
아, 흐르네.
아, 역시 예, 쉽지가 않아요.
까비 까비.
예, 꼴망을 다시 한번 끼워서 잘 넘겨보는 걸로 합시다. 자, 아쉽고.
아니면 딴 거 해도 돼.
알았어, 알았어. 한 번 더 잡아보고 뒤로 오면 그냥 딴 거 할게요.
뒤로 오면
뒤로 놔놨어요, 근데.
뽑아달라고 또 앞으로 오네.
그럼 뭐 이러면 또 해줘야죠.
<laughs>
어여, 아유, 안 끼웠어.
지우개 쪽은 잘 잡았지만
끼워지지 못했어.
에이, 꿀망 저 뒤에 계속 하나 받쳐놔야 될 것 같아.
하나 맞춰야 될 것 같긴 하다. 아, 아쉽.
냅두자 그냥.
요렇게 하면 냅두고, 자, 5번.
5번은 뭐죠? 폴딩 박스.
아, 여기 아까 그 폴딩 박스군요, 요게.
이것도 괜찮죠?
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꼈다 꼈다 꼈다. 아,
요거. 폴딩 박스. 자, 끼워지면 베스트인데, 여기서.
기회 한 번 남았어요.
알고 있습니다만.
아이고, 이렇게 잡아버렸다. 그래도 앞으로 왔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끼워지긴 딱 좋은데, 이거.
뒤에 딱 지금 걸릴 것 같은데. 아, 지금 안 걸린다.
안 걸린다. 오, 오케이.
오! 오!
잘 끼웠는데.
지금 들어갔는데! 하지마!
아, 빠졌어요.
아!
빠졌어요.
아이고.
아쉽네요.
여기 잡으면 뭔가 뒤로 올 것 같은데.
근데 어쩔 수 없죠. 아, 뒤로 와버렸네요. 어차피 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잡다가 또 아까처럼 끼워서 넘기면 뭐 거의 나오거든요.
오, 뭐야!
그렇죠. 이런 거
방금 뭔가 안 낀 것 같은데 이상하게 잘 넘어갔네.
요상하게 낀 거죠, 그러면.
그렇네요.
아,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타고 내려간다, 이거는.
하지만 타이에 걸려서? 아이고.
아까비.
위에 약간 엉켰어.
살짝 풀어주고. 좋습니다.
일단 고니가 요리조리 실수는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
제가 여기 요리조리 실수는 거의 안 해요.
말하자마자 실수하고.
네.
<laughs> 쉽게 벌려!
제발.
오!
오, 자, 나이스.
나이스! 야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 7번.
7번은 젤리. 저거 맛있어요, 그래도.
젤리. 아, 두현이가 또 좋아하니까 또 한번 해봐야죠, 요것도. 자, 기회 3번 남았습니다.
오?
꼈는데요? 잘 꼈는데요, 이거 좀?
오!
안 빠질 것 같아요, 이거는.
오!
그렇지.
조심조심.
네. 한번 살짝 넘겨주고, 이요.
오?
자, 이제 여기서 마무리.
야, 판단 괜찮은데?
깊게, 이거는.
오!
그렇죠.
야!
뭐야? 말하는 열쇠 2개 뽑은 건가 방금?
맞다.
와, 잘했다.
그렇다.
<laughs> 그렇다.
<laughs>
고무줄 걸렸어. 가져가. <laughs>
좋아요.
10번은?
페레로로쉐.
이것도 좋죠.
이거 짱 비싸거든요.
와라, 와라, 와라.
오, 앞으로 어떻게 왔노?
그래, 저번에는 조금 세팅이 어려웠던 게 맞네. 뭔가 이렇게 앞에까지 잘 갖고 질질질 끌고 오지도 않았었는데.
그래. 그때 아예 끼워지질 않았어, 꿀망이.
그러니까.
그래서 엄청 힘들었다고요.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만, 오케이, 꿀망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거. 그렇지.
오!
오른쪽으로 운전 살짝 해주면서
오, 나이스! 푸르르르.
깊게.
이리저리 너무 좋고. 이야!
자, 좋아요, 좋아요. 깊게.
<laughs> 잘 잡았다.
<laughs> 나이스.
야, 단 2개 남았거든요.
자, 이 6번은 우리 댕댕이 간식이기 때문에 네, 9번을 하겠습니다.
9번을 하자.
저희가 댕댕이가 없는 관계로.
와, 근데 잘 꼈다.
그러니까 운이 좀 좋았는데 오늘 전체적으로
너 왜 이렇게 안 나오니?
한번 얘도 끼워주면 좋은데, 아우, 못 꼈어. 너무 아쉽다.
나 앞으로 조금 왔다.
앞으로 끌어당기는 느낌. 그러면서 끼워진다면 위쪽에 좋아요. 발 하나 꼈어요.
꼈나?
꼈어요. 꼈어요. 아하, 아쉬워라.
<laughs> 까비 까비.
아, 요건 안 꼈네요. 오?
오, 이상하게 꼈나봐.
오! 오! 오, 대박.
살살살살. 와.
이거는 살짝 쳐서 넘기고 좋아요.
오, 뭐야, 뭐야.
아, 이거
조심조심.
에이!
뭐지?
괜찮아요. 이거 좋아요. 지금 좋거든요. 이런 게 오히려.
야. 와,
나이스!
뭐야. 마지막 전 하나. 두 개인 갈수 뽑아버려. 통털이 해버려.
알겠습니다요. 근데 또 이런 마지막 하나 잘 안 되거든요.
그럼 도망쳐.
도망쳐!
<laughs>
도망쳐! 댕댕이 도망쳐!
자, 그럼 저희 오랜만에 저희 뽑기 마트에서 뽑은 열쇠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뽑기마트 오늘 달달하다. 자, 2번.
그러게. 저희가 6개를 단 4만 원에 클리어했습니다, 여러분.
야, 대박이다. 자, 하나씩 한번 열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10번 일단 도현이가 좋아하는 페레로로쉐 식량 확보 성공.
15. <laughs> 좋고.
와, 짱 많아.
저번에는 이거 다 먹었거든요, 제가.
그러니까. 자, 9번. 자, 9번 가보겠습니다.
이거 열쇠 열 때 그 기분이 좋죠.
9번. 자, 오, 프로틴바.
프로틴. 근데 요건 좀 맛없게 생겼다.
야, 네. 자, 5번. 5번 어디 있나, 5번.
<laughs> 5번 여기, 여기.
5번을 가져왔는데 뭐야, 이거는? 5번.
어? 이거 5번에 다 담아가면 되겠다.
그렇네.
그치?
핵이득인데? 아, 5번 여기 있구나.
5번, 으짜.
오, 이게 접히나봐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폴딩 도어래. 폴딩 박스. 이렇게.
폴딩도. 오, 생각보다 큰데?
요거 하나랑, 그 다음에 요거는 7번.
젤리.
자, 7번. 두영이 또 좋아하는 젤리. 아쭈, 아쭈.
다양하게 많이 뽑았네.
그러니까. 오짜.
오, 이거 100개나 들어있나봐.
와, 대박. 엄청 커.
그치? 와, 100개나 들어있어.
그 다음에 8번, 2번, 8번.
자, 그리고 2번은 뭐야? 아, 요거.
일단 8번부터. 오늘의 목표였죠, 이게? 원래?
네.
오짜, 디즈니. 으아.
조그만 게 여러 개, 20개나.
우와.
와, 이쁘다.
대박 커.
나 이거 다 조립할래, 나중에.
알겠습니다. 자, 2번 마지막으로.
라고 가자.
가자.
와, 이거 칼로리 되게 높다. 5805 칼로리. 이야.
이야, 오늘 뽑은 거 양 보세요, 여러분들.
뽑기마트 부활했다, 부활했어.
이게 진짜 뽑기마트지.
<laughs> 자, 그러면 일단 이렇게 퍼즐 하나랑 먹을 간식거리 4개랑 그리고 담아갈 박스까지 아주 완벽하게 뽑아가네요, 오늘.
어? 진짜 다마까지 뽑아가서 아주 편하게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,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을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